오늘의 점심은 여수 나래밥상. 웨이팅한 지 1시간 반째입니다. 미리 tabling으로 해놔가지고 간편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와, 얼마나 바쁘면 진짜 대기실도 있네.
이게
맛있나?
비린 거 못 먹는 사람은 좀 그럴 듯. 어떻게 먹는 거야? 맛있지 이거?
뭔데 이거? 어떻게 먹어 이거?
그런 거.
와. 밥 다 먹었고 이제 여수의 모이핀 카페? 거기가 예쁘다 해가지고 거기 가볼 겁니다. 일단 뭐 게장은 내 입맛에 안 맞네. 아, 뭐 게장을 뭐 먹어봤어야 뭐 맛을 알지. 일단 뭐 양념은 맛있는데 아, 뭐 다른 건 뭐. 여수 모르핀이랑 카페 왔는데 와, 경치가 진짜 예술입니다. 이야, 죽여준다. 뭐 생긴 지 얼마 됐어?
별로 안 됐을 것 같은데.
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. 생딸기 모찌.
맛있네. 주스가 어디고?
뭐 여기 보면 소원들 같은 거 많이 써 있거든요. 소원은 저희 가족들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그리고 가을이도. 네.
저런 걸 파나 봐.
여수 시내에서 바게트 버거랑 수거 아이스크림 하나 샀습니다. 아, 문이 닫아가지고 뭐 많이 살 수가 없네.
이거는 사만만두, 그리고 이거는 돼지갈비 후라이드 튀김.
이거 차이 흘리면 안 된다.
자, 저녁 참 소박하게 좋네.
응.
고참 다 익었을라나?
응? 이것도 덜어 먹어.
와.
이거 자급자족 해가지고 먹는 거야.